바닥이 막 울려.
어? 바닥이 울려?
바닥이 막 이렇게 왜 울지?
그런 건가?
이거 서 있는데 울려가지고.
응?
아빠.
어.
안 된대요.
아, 안 된대? <laughs>
자, 통제구역. 얼음벽을 돌파하고 다음 점으로 열린 영어.
같이 할까요?
이게 이렇게 열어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한 사람씩 이거.
어, 들어가. 이렇게인가? 맞나?
줄을 이제 키에 맞춰서 옮겨야겠지?
옮기는 거야?
그 말이 아니라 키가 작으면 이렇게 숙여서 가고 이런 것 같은데?
아, 자, 아, 쭈기로 앉아봐. 쭈기로 앉아.
그렇지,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야, 오빠도 들어가.
야! 야! 야!
자,
자,
<laughs> 엄마부터.
thank you.
여기 뭐 빨간 누르라고?
가운데 있을 때.
아, 아니야, 스타트. 스타트.
고.
어?
그물 모르고.
뭐야,
만났어.
여기 올라가나 봐.
아빠, 나 올라갈게.
올라가는 거야?
우와. 아, 일단 들어가.
어디로 갈래, 아니야?
그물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물.
아니, 아빠 생각에 그물벽이 더 나을 것 같아.
어.
맞아요, 그물로 할게요.
이쪽으로, 이쪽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왜요?
이렇게.
아, 좋네.
꼭 잡고 가, 천천히. 한 칸씩. 밟으면서. 옳지. 아빠.
뛰어, 뛰어.
괜찮아.
뛰면 안 돼. 옆에까지 끝까지 가야 돼.
가.
못하겠어?
나 무서워.
아니, 할 수 있어. 해봐.
옆으로 가, 옆으로 이동해 한 칸씩. 그렇지.
아, 엄마.
여기를 잡아. 이쪽 손을, 이쪽 손, 아니 이쪽 손을. 옆으로 이렇게 잡고, 또 이거 한 칸 옆으로 가.
그렇지.
이렇게 한 칸씩.
그렇지. 한 칸씩만 가도 돼, 한 칸씩만.
또 옆으로 이쪽 손 한 칸 잡고. 아니 이쪽 손 놔도 돼. 잡고 있잖아. 옳지.
그렇지.
한 칸 가고.
그렇지. 그렇지, 한 칸씩.
엄마 따라갈게 바로.
4, 8, 1,
오, 이렇게 어려워?
어.
아빠 해봐.
아빠 한번 해볼까?
저도 같이.
좀 두껍게 뽑아 그런지 멈추. 자, 23초, 20초, 15초, 10초, 9, 7, 6. 아니, 넣어버려.
아!
아우, 한 번 더.
아빠 해봐, 아빠. 언니가 되죠? 아니, 한 번 더. 아빠 한다, 아빠 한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빠. 스타트. 아!
이거 사진 찍어.
찍었어. 동영상 찍고 있었어.
가자, 출발.
됐어.
어우, 출발.
우와, 너무해.
아니야, 맞춰서 해야 돼.
예.
아, 출발.
아빠 왜요?
아빠 기다리고 있어. 출발. 출발.
뭐야, 이거.
자, 스노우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공을 밀어. 아니야, 밀어 계속. 밀어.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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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떡하니 이거는.
아, 위로 가.
자, 자, 출발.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뭐라고?
계속 가, 밀고.
왼쪽으로 공을 넣고 가세요.
응.
왼쪽으로 공을 넣.
출발. 오, good.
잠깐만 이거.
잘했다, 진짜. 왼쪽으로 넣으세요. 왼쪽에.
거기 넣어.
넣으세요. 거기 넣으세요.
어, 넣어.
오케이.
밀어. 나가.
자, 한이가 한 번 더.
나가.
한이 나가. 출발.
가자.
미션 성공.
여기래. 건널 수 있어? 자, 건너.
천천히. 어우, 이건 대박이다.
한 사람씩 들어가래.
한이야, 가.
아니, 먼저 들어가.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거는. 딸 들어가. 한이야, 옆에 와. 엄마 간다. 옆에, 옆에.
방향 조절. 왼쪽, 왼쪽. 부딪힌다.
성공. 자, 여보도 고.
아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맛이야, 환희야. 근데 호흡 해서 먹어.
항정 수백이 있네요.
너무 생각 나왔네.
네.